자, 공, 프레임을 한 육십 프레임 정도로 놓고, 자, 먼저 공점프를 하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포즈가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먼저 준비하고 있다가, 아이고, 준비를, 자, 준비를 하고 있다가 한 요 정도에서 얘가 준비를 한번 해요. 뛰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한 요 정도에서 이제, 이제 튀어 오르기 시작하겠죠. 이렇게 쫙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음, 십 프레임이니까 한 사십 프레임쯤에서 착지를 한다고 계획을 잡아봅시다. 그리고 한 육십 프레임 정도 해서 마무리가 되게. 자, 그러면은 어, 십 프레임에서 사십이니까는 여기가 삼십 프레임이 되겠죠. 자, 그럼 삼십 프레임의 한 중간 포즈가 십오 프레임이잖아요. 그죠?
네.
요쯤 되겠죠? 그럼 한 요 정도가 이제 딱 정 중심이 되겠죠? 그럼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맞춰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애니를, 자, 키를 주고, 자, 준비를 십 프레임이 이제 준비 단계죠. 그리고 여기서 준비하려면 얘가 위, 여기까지 뛰려면은 얘가 준비를 해야 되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겠죠.
네.
준비하고 있다가, 자, 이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자, 이게 찌부러지면서 작아지면 안 돼요. 부피는 일정해야 되니까. 했다가 여기서 땅 뛰어오를 때 이렇게 촥 뛰겠죠. 준비하고 있다가 탕 뛰겠죠. 자, 그럼 이때, 이때 뛸 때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홀쭉해지겠죠. 준비, 땅 뛰겠죠. 그럼 얘가 자, 여기까지 쫙 상승하겠죠. 그럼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이제 중력이 이제 누르고 있으니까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거예요.
네.
여기에서 힘을 잃고 다시 떨어지겠죠. 자, 그럼 떨어지는 위치가 여기. 다시 착지해, 여기, 여기 착지할 때 내려가겠죠? 아, 여기네요. 그죠? 여기, 여기, 여기가 땅이니까. 자, 그렇게 내려왔고, 내려오고 나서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하겠죠. 그럼 복귀한 거 이렇게 착지를 하면은 아주 어, 제일 러프한 밑그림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커브 에디터로 들어가요. 자, 커브 에디터로 들어갔더니 우리는 지금 높이 가지고 작업을 한 거니까 여기에 이제 Z 포지션에 들어가서, 자, 요게 지금 우리가 잡은 곡선이죠.
네.
음. 자, 그럼 준비하고 있다가 땅 올라가요. 자, 쭉 올라갔을 때 여기 보면은 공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시 원상복구가 되겠죠.
네.
그죠? 그때는 영 프레임에 있는 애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자, 드래그가 아니라 그 오, 오, 마우, 마우스 우클릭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쭉 해서 여기서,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손을 떼면은 이렇게 창이 떠요.
선생님,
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뭘 갖고 뭘 복사를 할 거냐면은 이 영 프레임의 어, 위치나 로테이션 값이 아니라 스케일 값만 복사를 할 거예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얘만 놔두고 체크를 끄고 오케이를 하면은 이렇게 스케일만 복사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가려져가지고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그래서 자, 높이 값을 가지고 자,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 점프하다 보면은 이렇게 느리게 올라가지 않죠. 처음에 힘 있게 쫙 올라갔기 때문에 한 여기, 여기까지는 속도를 받아서 쭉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 위치가 이거보다는 좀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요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올라갔다가 멈췄다가 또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모양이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대칭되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여기는 아직 조금 모자라죠? 그러면 한 요 정도에서 어, 사실 좀 키가 사실 하나가 더 있긴 해야 돼요. 어, 키를 하나 그냥 임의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놓고 얘는 움직임을 좀 이렇게 올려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얼추 포물선이 나왔죠.
네.
자, 그럼 거의 다 한 거예요. 탕, 탕. 근데 이거 좀 느려 보이는데, 그렇지, 어쩐지 이분의 일 배속이네요. 탕. 자, 그러니까 여기서 좀 속도감 있게 뛰고 착지하는 게 나오죠. 근데 왠지 뭔가 허전하죠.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 여기서 뭔가 땅 반동이 느껴져야 되겠죠.
네.
자, 그래서 떨어질 때는 자, 이렇게 다시 속도를 받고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홀쭉해져요. 자, 이게 근데 그 애니메이션의 그 원칙, 애니 법칙, 애니메이션의 십이 원칙이라고 하잖아요. 십이 원칙의 일 번이 squash and stretch, stretch예요. 자, 이 번부터 십이 번까지가 있는데 이거는 차차 얘기하기로 하고,
네.
그래서 지금 이미 우리가 지금 이걸 잡으면서 일 번 원칙을 지금, 지금 적용을 한 거예요. Squash, stretch. 다시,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스트레치가 되고, 스트레치가 되면서 땅까지 온 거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바로 그냥 이거를 러프하게 복사를 했지만 얘는 좀 일로 와줘야 돼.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squash stretch로 떨어졌던 애가 여기에서는 바로 다시 스쿼시가 됩니다. 근데 이거 만들 필요 없죠. 여기 있잖아요.
네.
이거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네.
어, 근데 복사가 안 되는 게 아까 껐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느낌이 나올 거예요. 땅, 탕. 그죠? 그 시작에서도 squash stretch를 적용하고 착지했을 때도 stretch squash로 표현을 해줘야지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복귀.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초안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이제, 이제 좀 더 맛을 낼게요. 착지하고, 자, 근데 얘를 조금만 더 뒤로 밀어 볼게요. 착지하고 다시 원상복귀가 천천히 되는 게 아니라 땅 하고 다시 튀어 오를 거예요. 살짝 조금 약한 스트레치가 한 번 더 됐다가 된 다음에 여기서 땅 이 되죠.
네.
벌써 점프가 나왔죠.
네.
이 원리대로 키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준비하고 있다가 떠요. 자, 근데 여기서 여기서도 조금 더 맛을 내볼게요. 얘가 준비하기 전에 살짝 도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 어때요? 더 느낌이 더 갑자기 갑자기 탕 튀는 듯한 느낌이 좀 들죠.
네.
윽 하고 이렇게 딱 힘쓰고 힘주고 딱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탄성이 있는 애로 만들고자 한다면 잠깐 여기서 이렇게 복사를 하나 해가지고 띠용 한 다음에, 자, 얘를 또 뒤로 조금 더 밀게요. 좀 더 탄성이 있는 약간 좀 얌체공은 아닌데 뭐지? 되게 좀 더 탄성이 많은 공이라고 한다면 띠용 거리겠죠.
네.
이런 움직임이 또 나오겠죠. 자, 이제 이게, 이게 점프의 기본 원리인데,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베리에이션을 더 칠 수가 있겠죠. 자, 어떤 거냐면, 어, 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좀 더 채공을 늘리고 싶어. 자, 채공을 늘릴 때는 여기는 변하는 게 없어요. 여기는 변하는 게 없는데, 어, 이 채공 구간이 바뀌는 거죠. 현재 얘는 어, 십오 프레임, 십오 프레임인데 채공을 조금 더 늘리고 싶으면 얘네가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여기가 한 이 프레임, 이 프레임 좀 티 안 나겠다. 한 삼 프레임 늘어나면 얘도 삼 프레임이 늘어나야 되는 거예요. 대칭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다른 거 없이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여기가 전반부가 이렇게 늘어났죠. 그러면은 제거를 해주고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면은 기존에 있는 채공 구간이 이런 채공 구간이었던 게 얼마나 늘어났죠? 이만큼 늘어났죠.
네.
요만큼 늘어났네요. 이만큼 늘어났죠. 총 여섯 칸이 늘어났을 거예요. 제가 삼, 삼 했으니까.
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더 오래 떠 있다가 떨어지죠. 그 원리는 유지한 채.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얘가 여기서 조금 약간 멈춰 있다가 떨어지죠. 근데 왜 그러냐 봤더니 얘가 이렇게 좀 판판해졌어요. 어, 지금은 타임라인 상에서 채공만 늘렸지 얘 높이는 얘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면 더 오랫동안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얘는 기존에 있는 이거보다 얘는 완만하게 이렇게 예쁘게 포물선이 나왔는데 얘는 좀 판판해졌죠. 그럼 여기 있는 얘는 이거보다 조금은 더 이렇게 올려줘야지 모양이 포물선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후, 더. 이게 점프의 원리예요.
네.
그래서 사람 제자리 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공의 제자리 점프를 이렇게 원리에 맞춰서 만들면 이제 여기에 이제 근간해서 우리 친구인 얘를 꺼내서 딱 세워놓고, 너 어디 보니? 앞에 보고 이거 원리대로 이, 이 여기 똑같은 프레임에 맞춰가지고 준비하고 튀어오르고 체공 가졌다가 또 반응하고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근데 이 영상은 아까 얘기했던 그 영상에 있는 거고요. 이게 지금 그 앞부분에 있는 공 점프에 대한 원리니까 간단하죠. 이게 애니메이션 일 번 법칙을 활용해서 공 점프를 쉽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네.
자, 그럼 요거, 요거대로 먼저 한번 공을 잡아 보시고, 이게 이제 연습을 하시고 이제 바이패드로 공 점프, 저기 제자리 점프하는 걸로 한번 작업을 해볼 거니까, 자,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네.